아, 선생님 뭐 재밌는 거 보십니까?
아이, 야, 야, 재밌네 이거. 야, 근데 무슨 일이야?
아, 예. 현재 지금 금연 지원 서비스의 노력으로 군 흡연자가 줄었다는 아주 반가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응. 아, 전해 좋아.
<laughs> 네네네.
어, 어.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말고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아무 단체나 잡아서 더 빨리 해결을 하라는 윗선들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아무 관련 단체를 찾으래?
네.
야, 안 돼! 야, 아니, 미치겠네. 윗선하고 이 통, 이 대화 자체가 안 되네. 음. 아니, 어떻게 금연 그 중요한 과제를 놔두고 아무 담배 관련 그 단체랑 뭐 일을 하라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어? 야, 생각을 해봐. 어? 우리가 이 뭔 일을 할 때 왜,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이런 확실하게 결과가 나오는 단체하고 일을 해야지. 아무 그 담배 관련 업 단체랑 그 일을 하라면은 아, 그래, 아, 알았어. 우리가 위에서 또 하라는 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밖에 가서 어? 아무 단체를 찾아가지고 뭐 일을 한다고 어? 저기 사람들 모여있어. 그럼 내가 저기 혹시 담배 관련 단체입니까? 아니요, 저희 야구 동호회인데요. 야, 안 되겠네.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해서 다 단체가 아니야. 어? 근데 저기 어떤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뭐 연구를 하는 것 같아. 저기네, 저기네. 이 사람 저기라는 게 여자. 어? 그럼 내가 가가지고 저기 어? 담배도 피는 거야. <laughs> 혹시 담배 관련 단체 맞으십니까? 그럼 그 사람이 도를 아십니까? 내가 어떻게 도를 알아? 어? 이런 식으로 담배 관련 단체 제대로 된 걸 찾는다는 게 어려워. 안 돼!
아니 그럼 당장 윗선의 지시가 급한데 어디랑 협조를 해서 연구를 합니까?
연구? 야, 근데 너 생각을 해봐. 척하면 척, 이 생각나는 데가 없어? 어? 군 금연하면 딱 떠오르는 데 없어? 대한민국 어? 국민 건강을 관리하는 데 있잖아. 한국건강관리협회. 거기가 정말 금연에 대해서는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야, 이거 꼭 외워둬라.
아, 알겠습니다.
어? 한국건강관리협회.
예, 적어놨겠습니다.
어? 야, 우리 회의해야 되지 않아?
아, 아, 예, 맞습니다. 가시죠.
가자, 가자.
예, 가시죠.
회의하러.
지금부터 군 금연 대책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자, 지금 전 세계 흡연 인구가 얼마나 되지?
어, 조사에 따르면 약 십억 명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이 흡연자라고 합니다.
삼분의 일. 오, 맞네?
삼분의 일.
야, 그렇게 따지면 세 명 중에 한 명 아니야?
맞아요. 예.
세 명 중에 한 아, 나 아니야. 나 지금 야, 끊은 지가 언젠데. 진짜라니까? 어, 나 끊었어. 어? 야, 잠깐만 있어봐. 그나저나 말이야.
네.
우리가 이거 생각한 것만큼 흡연 인구가 이 줄지 않는 이유가 뭐야, 이게?
아, 지금 현재 지금 금연 시도는 많으나 이제 성공 확률이 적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아, 일단 그 사례들을 좀 보시겠습니다.
오케이.
와, 야, 너 오늘 안 힘들냐?
어, 괜찮습니다.
너무 힘들어.
김형님, 오늘 훈련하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laughs> 야, 너 나날이 센스가 발전을 한다.
아, 근데 잠깐만. 또 커피 보니까 생각나는데 원래 커피 딱 한 잔 마시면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담배 한 대 딱 펴야 되는데, 그지?
어? 김병장님, 담배 끊으셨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나 담배 끊었지. 끊은 지가 얼만데.
근데 방금 이거...
야, 관련형 담배에 몸에 해로운 물질이 얼마나 많은지 아냐?
어?
너 담배 끊었어?
전 아직 못 끊었지만입니다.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야, 너 관련형 담배에 발암물질이 몇 개나 들었을 것 같아?
어, 삼십 개?
에이, 야, 너무 약하다. 더 올려봐.
삼십 받고 이십 도 오십 개.
아, 그 정도면 양반이지. 육십구 개 들었어, 육십구 개. 야, 육십구 개 생각을 해봐. 한 개 피에 육십구 개니까 한 개 피. 자, 이십 개 피 곱하기 칠십 해봐. 천사백이야, 천사백. 너 담배 빨리 끊어야 돼.
어, 명, 명심하겠습니다.
그래, 그 몸에 안 좋은 걸 왜 달고 사냐?
김병장님, 이거 담배 아닙니까?
이게 뭔 담배야. 이건 전담이야. 야, 관련 담배면 담배지. 이건 전담이야. 이게 담배 아니야.
전, 전담이면 전자담배? 담배.
아니라니까. 야, 너 담배 빨리 끊어. 관련형 담배면 담배지. 이건 담배 아니야. 전담이야.
어,
야, 내가 이거 피면서 담배 끊었다니까. 관련 담배 끊기 얼마나 힘든지 아냐?
뭐, 그, 담배 끊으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일주일. 잘 들어봐. 그 담배 흡연자들한테 그 일주일이 칠 년 같다니까. 알지?
어, 그러면 일주일 동안 한 개 피도 안 피신 겁니까?
세 개 피 폈나?
에이, 그건 그거 담배 끈 거 아닙니다. 전담에다가, 관련 담배에다가.
야, 생각을 해봐. 담배를 끊는 게 쉽냐? 너 비행기 착륙할 때 있지? 어떻게 착륙해? 서서히, 서서히 착륙하는 거야. 그러다가 딱 담배도 끊는 거라고. 담배도 똑같아.
잘 못 들었습니다.
답답하네. 잘 들어봐. 자, 관련 담배 육십구 가지의 발암물질이 있어. 이거는 그냥 전담이라고, 전담. 이건 관련 담배가 아니야. 그냥 담배라고. 그러니까 너도 빨리 끊고 전담 펴.
잘 못 들었습니다.
너 귀 막혔냐? 야, 이게 전담이고 이게 관련형 담배가 아니라고. 이게 전담이라고.
아, 오,
형 좋지? 너 빨리 끊어.
명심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 연초 있냐?
잘 못 들었습니다.
아, 연초 땡기는데? 연초 없어?
저요?
어.
야, 이거, 야, 그래서 대책, 대책이 뭐야, 이거?
아, 일단 저희 그 연구소에서는요, 그 흡연자가 금연을 하기 위해서 그 기본 고양, 흡연 갈망, 갈망 증가, 흡연, 뭐 요렇게 이어지는 그 담배 중독의 악순환 그 고리를 끄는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리를 끊는다고? 예.
예, 예, 예.
야, 그럼 간단하네. 어, 야, 이걸 끊어. 뭐, 어디 있어, 고리? 어?
<laughs> 정말 재밌다. 설마 했어요, 진짜.
재밌어? 계속.
아니, 진짜.
나도 무리 쓸 줄 알았어. 어? <clears throat> 아무튼, 야, 그, 연구 결과 발표해봐.
자, 일단 금연을 시작하게 되면 금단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응.
예, 금, 중독의 고리에서 가장 쉽게 나타나는 것이 다양한 금단 증상인데, 이 금단 증상 중에도 그중 하나가 우울증입니다.
우울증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첫째, 휴식을 취하고 신선한 공기 마시기.
음.
둘째, 운동 시작하기.
음.
네. 셋째, 심호흡을 하면서 긴장 이완시키기. 넷째, 경험했던 조용하고 평화로운 장면 생각하기 등입니다.
어, 퇴근.
야, 안 돼! 야, 너 지금 어? 군 장병들의 그 병영 생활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기는 한 거야? 어? 휴식 당연히 필요하지. 어? 근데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알아 몰라?
예, 예, 맞습니다.
유교 피티 체조 준비!
저, 준비! 아!
빨리빨리 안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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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팔 번 몸통 돌리기.
아! 팔 번!
자, 동쪽에서 서쪽까지 마지막 공으로 생략한다. 삼 회 실시!
실시! 아! 아! 아!
지금 한두 번 하니까 지금 빡시니까 힘들지? 어? 흡연 생각나지? 그러니까 이렇게 신경이 바짝 서요. 어? 이럴 때 또 어, 휴식을 취하라고 했으니까 또 어? 막 쉬어야 되겠지? 또 한 번 하고 나니까 또 쉬고, 두 번 하니까 또 쉬고, 어?
얘 계속 쉬는데?
이럴 계속 쉬고 이게 훈련이 돼, 안 돼? 어? 안 된다니까? 어?
아니 그러면 다른 금연 대책을 세우면 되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면은 그 흡연자의 금연을 위해서 뭐 니코틴을 대신할 수 있는 껌이나 패치, 음.
응. 응.
사탕 이렇게 다른 걸로 니코틴을 충전하면은 쉽게 금연을 할 수 있게 되던데 나는.
그거 이미 사용하고 있는데.
<laughs> 아, 리얼리? 어쩐지 슬슬 나오더라. <laughs> 금연 보조제가 최고지, 최고.
<clears throat> 저, 저, 소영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지금 점심시간 다 됐는데요.
아, 벌, 벌써?
예.
야, 나 몰랐네. 아, 야, 그럼 진짜 정리들 다 하고. 야, 이거 금연 연구 이거 중요하단 말이야. 그 연구 자체를 뭐 이렇게 설렁설렁 하면 안 돼요. 어, 연구인데, 어, 설렁설렁 하면 설렁탕이나 한 그릇 어때? 어? 괜찮지? 어? 자, 공연구관 그 가서 시켜놓을 테니까 그 정리하고 와. 알았지?
<laughs> 자, 가, 가, 같이, 같이 갑니다. 예, 같이, 같이, 같이 가세요. 예, 같이 가요.
어, 네, 흡연자 여러분, 제가 잠시 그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정보를 제가 빠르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흡연자분들께서 먼저 담배라는 제품부터 한번 같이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어, 담배 제품은 단순한 농작물이나 어떤 액상, 단순한 니코틴 액상 제품이 아니라 어, 고도의 어떤 기술이라든지 전략이 이렇게 가미된 또는 사람들의 매력을 끌도록 만들어진 맛과 향, 그리고 중독성을 모두 고려한 고도의 가공된 생산품이라는 점을 잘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담배는 또 개개인이나 주변인, 그리고 사회에 치명적인 해악을 미치지만 합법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매우 특이하고 예외적인 상품이라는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고, 어, 담배는 일단 시작하게 되면 어, 자의나 타의에서 시작하게 되지만 어, 도움 없이 끊기는 매우 어렵다는 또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흡연을 어떤 감염병이나 전염병처럼 담배 유행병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 어, 니코틴 중독과 담배 회사의 광고, 판촉의 결과로 발생하는 어떤 사회적인 현상이라고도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담배에 대해서 해롭다, 건강에 좋지 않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고 실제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아마 막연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담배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그냥 짧게 말씀을 드리면, 어, 매년 담배로 인해서 전 세계 팔백만 명 이상이 사망을 하고 있고, 직접 담배를 피지 않더라도 간접 흡연에 의한 사망도 매년 백이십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특히 매년 육만 명이 담배 사용으로 일단 사망을 하고 있고, 또 의료비라든지 간병비, 또 생산성 손실액 같은 여러 가지 사회 경제적 비용들이 다 합쳐서 십이조 팔천육백칠십칠억 원이라는 막대한 비용의 손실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어, 담배가 건강에, 어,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는 부분을 찾기 힘들 정도로 담배라는 어떤 제품을 흡연을 하게 되면 어, 폐암이라든지 어떤 후두암, 각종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폐나 호흡기에 좋지 않기 때문에 호흡곤란과 또 실명, 또 우리, 어, 우리의 그 치아를 또 변색시키는 영향도 있고, 또 피부에 대한 색소 침착, 또 주름, 성기능 장애라든지 불임의 영향까지도 어, 다양한 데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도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금연을 그러면 해야 될 텐데, 어떤 흡연자분들이 가장 첫 번째 단계는 흡연을 왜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어, 본인이 인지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스스로에게 솔직하게 한번 물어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왜 담배를 피고 있지? 라는 걸 한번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고, 그럼 거꾸로 한 번 더 나가서 내가 이 담배를 계속 펴야 되는 이유가 꼭 있을까? 라는 부분을 한 번 더 자신에게 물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어, 주로 내가 언제 또는 어디에서 어떠한 상황이나 감정일 때 담배를 피는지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주로 내가 지금 피고 있는 담배가 어떠한 담배냐에 따라서도 뭐, 어, 금연에 대한 전략이나 방법이 매우 달라질 수 있고 상담에 있어서 매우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 부분부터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고 인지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보시는 슬라이드에 보시는 사진처럼, 어, 흡연자들은 항상 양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연을 하고 싶은 생각이, 어, 있는, 변화하고 싶다는 어떤 측과, 어, 금연을 하고 싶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흡연하는 상태가 너무 좋아, 그래서 변화하고 싶지 않다라는 감정이 항상 상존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흡연은 니코틴이라는 어떤 물질의 중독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기 때문에 행동 중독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중독이라는 것은 조금이라도 내가 빨리 인지하고 또 그걸 또 인정해야 되고, 하루빨리 조금 그거를 바꾸려고 개선을 하고 끊으려고 노력을 해야지, 어, 중독은 빨리 헤어나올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담배라는 제품에 수천 가지의 독성 물질과 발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밝혀진 어떤 질병이라든지 건강 위험 말고도 어, 우리가 모르는 또 건강 위험들이 굉장히 많고 지금 하나하나 과학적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그 옆에 피는 어떤 담배를 피는 사람은 되게 건강하고 또 아는 분은 되게 오래 잘 사시는데 어, 설마 내가 담배 핀다고 몸이 갑자기 안 좋아질까? 어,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어, 건강은 어느 누구도 만들어주거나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만들고 지켜야 되는 부분이고 어, 건강을 담보로 여러분들이 위험한 어떤 확률 게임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금연이라든지 어떤 담배를 피지 않아야 될 이유 중에 또 하나로서 담배 회사 마케팅에 속지 말으셔야 됩니다. 어, 제가 강의를 할 때나 교육할 때 항상 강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혹시 담배를 국가에서 담배를 만들어서 어, 판매를 하고 또 그 수익을 국가가 가져간다고 혹시 생각을 하시나요? 어, 절대 아니고 담배 회사는 철저하게 이윤을 창출해야 하는 민간 기업입니다. 그래서 어, 흡연자는 어떤 건강 문제나 사망 등으로 인해서 계속 줄어들 수 있고, 그럼 그걸 대체해야 사업이, 어떤 담배라는 사업이 유지, 그 수익을 유지하거나 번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담배를 오래도록 피워줄 수 있는 사람, 또 담배를 오래도록 많이 구매해줄 수 있는 어, 흡연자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여러 대상 중에서 가장 좋은 대상이 어, 여러분들 같은 젊은 성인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배 회사는 여러분 같은 젊은 성인층들을 신규 흡연자이자 고객으로 끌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담배 회사는 여러분들의 건강이나 어떤 미래에 대한 걱정보다는 단순하게 경제적인 이득을 더 우선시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담배 회사의 핵심 시장이면서 어, 마케팅의 키 대상이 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밝혀진 담배 회사의 어떤 내부 문건에 의해서도 보시면 젊은 성인층이 담배 회사의 핵심 시장이고 앞으로 담배 회사의 번영과 유지를 위한 어떤 핵심 고객이다 라고 밝혀진 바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최근에 담배 회사가 이제 덜 위험한 담배라는 어떤 그런 마케팅 전략을 갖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그 담배 규제 분야에서는 담배 위해 감축이라고 tobacco harm reduction이라고 부르는데, 어, 담배 회사는 어, 기본 전제, 이런 마케팅의 기본 전제를 흡연자는 금연을 원치 않는다. 끊지 못할 바에는 덜 해로운 담배를 피어, 피도록 우리가 유도를 해줘야 된다. 어, 라는 어떤 위해 감축 주장들을 많이 하는데요.
어, 담배 회사는 이게 지금 최근부터 나오는 게 아니고 예전부터 유해 감축 전략을 많이 써왔습니다. 그래서 저타르 담배, 저니코틴 담배, 또 최근에 이제 출시되고 있는 궐련형 전자담배, 액상형 전자담배 이런 것들이 하나의 사례가 될 텐데, 어, 저니코틴 담배, 저타르 담배를 출시하면서 이걸 피면, 어, 여러분들이 유해물질에 더 덜 노출된다, 좀 더 건강하게 필 수 있다 라고 주장을 하기도 하고, 궐련형 전자담배나 액상형 전자담배에는 유해물질이 감소되어 있고 냄새도 덜 나기 때문에, 또는 일반 담배 대비 구십오 퍼센트 덜 유해하고 뭐 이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기존 담배에서 덜 해로운 담배로 이동을 하게 되면 건강에 더 좋아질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 그러나 위해 감축은, 어, 담배업계의 일방적인 주장이고 하나의 마케팅 수단에 불과합니다. 결국적으로 봤을 때는 모든 담배 제품은 중독이나 건강 위해성에 있어서는 절대 차이가 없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오히려 이런 유해 감축 마케팅이, 어, 흡연자의 금연 의지를 낮추고 오히려 비흡연자들한테 흡연을 시작할 수 있도록 또 유도를 하기도 하고, 또 냄새가 안 나고 덜 유해하다고 하다 보니까 그냥 난 아무, 아무 데서나 펴도 돼 라는 생각 때문에 간접 흡연에 대한 논란도 지금 야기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덜 해로운 담배는 없다라고 흡연자분들 명확하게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자담배는 담배의 대체제도 아니고요. 또 금연 보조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전자담배를 사용하게 되면, 어, 기존 궐련 담배를 사용한 것처럼 수많은 발암물질과 독성물질에 여전히 노출이 되고, 어, 아직 전자담배는 출시된 지 이십 년이 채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분이나 배출물, 정확한 건강 영향을 파악하기에는 매우 부족하고, 그 얘기는 굉장히 과학적으로 근거가 없기 때문에 불안하다, 건강에 대해서 불안하다, 믿을 수 있는 자료가 충분치 않다라는 점이 있으니까 이 점을 좀 잘 인지하셨으면 좋겠고, 또 전자담배 피시는 분들은 또 궐련 담배랑 또 같이 피시는 어떤 다중 사용자들이 되게 많으십니다. 이렇게 되면은 기존에, 어, 궐련만 피시던 분들에 대비해서 니코틴 흡수량이 되게 증가하기 때문에 니코틴 중독이 더 증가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금연이 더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또 건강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부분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절대 다중 사용을 하시면 안 되고요. 또 이제 옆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어, 담배 끝에 이제 캡슐이라는 걸 넣어서 이제 향이나 맛을 조금 기존의 담배 향과 다르게 만들어낸 것들이 이제 가향 담배라고 하는데, 이런 가향 담배들은 냄새가 덜 나거나 좀 향이, 어, 되게 부드럽고 또 과일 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기 때문에, 어, 덜 해로울 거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키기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연 의도도 매우 낮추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지만 냄새가 나지 않거나 지독한 냄새가 아니라고 해서 절대 덜 해로운 담배가 아니고, 오히려 이런 가향담배 같은 경우에는 그 냄새를 더 잘 느끼기 위해서 더 깊게 흡입하게 되는 우려가 좀 있고, 또 이 향을이나 맛을 내기 위해서 어떤 첨가되는 어떤 물질들이 그거 자체가 이제 연소가 되면서 굉장히 건강에 해로운 발암물질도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을 잘 아셔서 가향담배도 피지 말으셔야 되겠습니다. 금연에 조금 생각이 있으시면서 아 그러면 당장 끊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그럼 한번 담배 양을 좀 흡연량을 좀 줄여볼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흡연량을 절반 정도로 줄인다고 해서 건강위험이 똑같이 비례해서 절반으로 줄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옆에 그래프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비선형적인 어떤 관계를 보여주는데, 흡연량이 적더라도 또 낮은 수준의 어떤 담배 연기에 노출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또는 환경에 따라서 그 건강 위험은 급격하게 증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흡연량을 줄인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단호하게 끊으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또 금연은 혼자 하시면 되게 좋지만 혼자서 금연할 수 있는 확률이 평균 사 퍼센트, 삼에서 오 퍼센트 이내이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과정이고 어려운 행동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하시기보다는 옆에 있는 어떤 우리 장병이라든지 간부, 그 다음에 금연 상담사 분들께 도움을 요청을 해서 조금이라도 조금 빠르고 정확하고 좋은 방법으로 금연을 하셨으면 좋겠고, 금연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실패할 수 있어도 계속 시도해보는 것. 내가 금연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금연에 대한 시도를 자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조금이라도 금연을 생각해 보셨다면 그냥 시도를 해보시고, 앞으로는 이제 담배 회사 마케팅으로부터 벗어나시고 나와 주변 사람들이 건강이 더 좋아지는 길을 하루라도 빨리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